황세란 유인균 임한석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제가 좀 특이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뒤에 보고 있는 게 저의 피입니다. <laughs> 어, 저희들 회사에는 이제 그 현미경이 있습니다. 이제 보통 미생물 보는 현미경은 이제 위상차 현미경이라 해가지고 어, 일반 생물 현미경보다 조금 가격이 되게 비쌉니다. 그래서 어, 또 두 대가 있는데 어, 한 대는 올림푸스, 어, 그거는 더 비쌉니다. 어, 일제 이제 올림푸스 이제 위상차 현미경은 이제 좀 엄청 더 비싸고, 어, 한 대는 이제 중국산 좀 싼 겁니다. 싼 거도 일반 현미경에 비해서는 가격이 되게 비쌉니다. 어, 요거는 이제 싼 거 가지고 제 피를 봤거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천 배, 어, 이제 방금 거는 사백 배고, 어, 요거는 이제 천 배로 이제 확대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 제 피가 이제 이렇게, 어, 보이는데, 이거 이제 뭐 이제 혈액 이런 걸 이제 좀 보시는 분들, 또 이런데 좀 관심 있는 분들은 이제 보시면 이 피는 굉장히 안 좋은 피라는 걸 금방 알게 됩니다. 이렇게 딱지딱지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혈구들은 어, 똑똑똑 떨어져 가지고, 어, 지가 아주 그냥 뭐 탱실탱실하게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떡지떡지 붙은 거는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보통 은치고 이제 막 그 체하고 이러면 이제 우리가 피를 뽑잖아요. 뭐 요, 요렇게 해가지고 탁 이제 따는 게 있다 아닙니까? 이제 그걸 가지고 딱 따보면, 어, 피가 요렇게 쭉 나와야 되는데, 어, 뭐처럼 이렇게 맺힙니다. 동글동글 맺히고, 어, 그리고 또 다른 데도 이제 뭐 이렇게 좀 안 좋아가지고 뭐 이렇게 피를 한번 이제 탁 이렇게 뽑아보면, 어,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이제 막 찐득찐득해요. 예, 그리고 이제 그걸 이제 뭐 부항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로 해가지고 쭉 이렇게 뽑아 이제 내면 잘 뽑히지도 않고, 그리고 시큼해요. 색깔이 이제 굉장히 안 좋은데, 요때 이제 제가 그 해가지고 이제 저도 궁금해서 이제 뭐 현미경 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뽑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는 피가 이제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피 이제 뭐 사혈한다 해가지고 이제 피를 이제 혼자서 뭐 해가지고 좀 뽑아가지고 이제 휴지를 싹 닦잖아요. 닦으면 그 안에 어 시커먼 게 뭐 무슨 재 같은 게 이제 거기다 막 끼더라고요. 이때 제가 정말 몸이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뭐 거의 밥도 두 숟가락, 이제 밥 먹는데 두 숟가락을 못 먹었습니다. 왜 먹고 나면 소화가 안 돼가지고. 그리고 굉장히 힘들었고, 어, 뭐, 말도 못했죠. 예, 그리고 뭐 일주일씩 잠도 못 자고 너무 이제 등도 아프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어, 이제 그것 때문에 제가 동영상을 한 몇 년을 못 만들었습니다. 이제 어떤 분이 그럽니다. 아, 이 눈은 뭐 이거 발효 미생물, 어, 이거 판매하는 회사의 대표로 있으면서 좋은 거는 다 먹으면서 어떻게 이제, 어, 네 몸은 그 지경까지 갔느냐 뭐 이런 물어보는데, 어, 저는 그때 하나 알았습니다. 좋은 거 아무리 많이 먹어도, 어, 스트레스, 어, 이 사람한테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거는 약도 없습니다. 아, 스트레스는 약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천, 이천이십일 년인가 어, 코로나 그때 딱 왔었을 때 이제 그때 뭐 제가 아주 뭐 <laughs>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 아, 코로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게 아니고, 어, 사람 때문에, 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나름대로 그 사람한테 정말 극진하게 귀하게 잘해줬다고 생각하는데, 그 사람이 이제 저를 배반했을 때, 그 배반이라는 거는 이제 믿음, 신뢰에 대한 그 배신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걸 뭐 도둑질 이렇게 이제 보통 표현을 많이 하는데, 어, 그렇게 도둑질 할 줄은 나는 꿈에도 몰랐다 이러면 그 당사자는 그래요. 네, 대표님, 저는 남의 물건 손대는 사람 아닙니다. 이것도 손 안 댑니다. 이것도 손 안 댑니다. 이러는데 그 말을 아침에 했습니다. 아침에 하고 오후에, 오후 두 시 십삼 분인가 그때 그 도둑질을 하고 있는 게, 저희들 회사에는 씨씨티비가 총 열여섯 대 있습니다. <laughs> 근데 평소에는 그 씨씨티비를 제가 볼 일이 없죠. 왜냐면 이제 한 사람은, 어, 이제 제 가족들이고, 뭐 집사람, 제 딸, 뭐 이러고, 이제 외부 사람이라고 한 명밖에 없으니까, 뭐 다 믿으니까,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다 믿으니까 그 씨씨티비를 제가 볼 일이 없습니다. 근데 뭐 하도 그래서 하니까, 어, 씨씨티비를 이제 그 세콤 회사에 이렇게 이제 연락을 하면, 어, 보통 일 년 거를 이제 저장한 걸 유에스비로 담아가지고 줍니다. 어, 그러면 이제 움직임이 있을 때마다 이제 씨씨티비가 작용을 하니까 그걸 보니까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죠. 그래서, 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막 이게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어떻게 내한테 이럴 수 있어? 다른 사람 몰라도 당신은 내한테 이렇게 하면 안 돼. 내가 지난 십 년을 어떻게 그렇게 극진하게 대했는데 내한테 이럴 수 있어. 이제 이게, 어, 내 속으로 부글부글 하다 보니까 그게 병이 되더라고요. <laughs> 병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일 년, 이 년 이렇게 지날수록 이제 더 안 좋아져요. 한 일 년 전에는 제가 정말 죽을 지경까지 갔었습니다. 근데 이제 죽을 지경까지 딱 가니까, 어, 마음이 딱 놓아집니다. 놓아지고, 그래, 어, 마, 나는 다시 이렇게 건강 되찾고 하면 일할 수 있는 거고, 어, 도둑질한 그 과보는, 네가 지은 그 과보는 네 스스로 받을 거야. 뭐 이 생에 안 받으면 뭐 다음 생에, 어, 죽어서라도 이제 원래 지은 대로 받잖아요. 예, 뭐 착한 일하고 좋은 일 하면 좋은 과보를 받는 거고, 도둑 남 안 주는 거, 남의 물건, 어, 그런 거 뭐 훔치고 그러면 그 과보를 그대로 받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세상 이치니까, 뭐 너는 너대로 또 과보를 받겠지 이러고 이제 마음을 이제 죽을 지경까지 가니까 그 마음을 내려놓지 않으면 죽겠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을 딱 내려놓고 나니까 그때부터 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그 황세란 박사가 이제 과일 뭐 이렇게 어, 과일 먹어라, 그다음에 채소 먹어라 이래가지고 아침, 점심, 저녁을 과일, 채소 막 이런 것만 막 한 제법 먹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막 어떨 때 도저히 못할 때는 이제 아침 저녁은 과일 채소 먹는데, 어, 낮에는 이제 또 밥을 먹고 막 이랬거든요. 그리고 지난 일 년 제가 한 이, 삼 개월 동안, 어, 일 년 조금 넘게 매일 아침은 그 누룽지만 먹었습니다. 누룽지. 아, 물론 이제 반찬도 이제 그 황세란 박사가 이제 도시락 반찬을 조금 싸줘요. 그러면 그 반찬하고 이제 누룽지하고만 매일 먹었거든요. 이제 그러면서, 어, 몸들이 점점 점점 이제 회복이 되었죠. 그러니까 이제 나빠지는데 한 이, 삼 년 걸리고 회복하는데 일 년 넘게 이제 걸렸습니다. 그 지금은 이제, 어, 제가 이 영상 만들고 있는 게 한, 한 달 조금 더 넘었어요. 이제 어느 정도 이걸 만들 정도로까지 이제 회복이 됐죠. 그래서 제가, 어, 다시 또 이 피를 이제 한 방울 뽑아가지고 이제 봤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요런, 요렇게 돼요. 요렇게. 아까는 막 찐득찐득하니 이제 억수로 안 좋잖아요. 안 좋은데, 어, 요즘 이제 제 피를, 어, 한 방울 딱 뽑아가지고 현미경으로 보니까, 어, 요렇게 해가지고 조금 아까보다는 탱실탱실해졌죠. 예. 근데 이제 컨디션이 되게 안 좋고 몸이 정말 안 좋을 때는 이제 피가, 어, 이제 일 년 전이죠. 어, 그때는, 어, 요렇게 막 다 찐득찐득하게 막 얽혀가지고 이래 있었는데, 이제 그래도 막 이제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이래가지고 이제 지금은 이제 되게 많이 좋아졌죠. 자, 근데 그거죠. 너는 도대체 뭘 먹었니? 어, 이제 이러는데, 어, 제가 뭐 먹을 게 따로 있겠습니까? 어, 이제 과일. 어, 저는 이제 과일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제 과일만 이제 먹어가지고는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밀감철 되면 밀감 이제 이렇게 까가지고, 어, 믹스기에 넣고, 이제 미, 그러면 밀감만 넣으면 잘 안 갈아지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어, 물을 조금 붓고, 어, 식초를 넣습니다. 어, 요렇게, 어, 요거는 이제 동충, 동충하초 식초거든요. 예, 요 동충하초 식초도 넣고, 어, 요거는 이제 아로니아 식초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보통 저희들이 판매할 때는 이제 요런 병에 이제 판매하는데, 어, 제가 먹을 때는 이제 <laughs> 요런 병에 먹습니다. 요거 가지고는 끼고도 안 가요. 요, 요거 한 며칠밖에 뭐, 아, 며칠은 한 일주일도 못 먹어요. 요거 가지고. 그래도 요 정도 돼야지, 어, 조금 더 이제 오래 먹죠. 그래서 앞에 받은 거는 이제 다 되고, 이제 요, 오늘 다시 또 이거 떠달라고 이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요거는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럼 요거는 이제 식초를 어떻게 믹스기에다가 이제 맛있는 과일들을 넣어야 되죠. 일단은 어, 식초만 먹으면 너무 이제 괴로워요. 근데 얼마 전까지는 이제 밀감을 제가 이제 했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밀감이 뭐 거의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모양도 좀 이제 이게 끝물이고 뒷물이고 그러니까 맛도 별로 없고, 어, 모양도 별로 안 좋아요. 요즘은 오렌지가 이제 그 저 가격도 싸고 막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제가 잘 가는 이제 그 시장에 보면 이제 수입 그 과일 파는 이제 도매로 파는 데가 있습니다. 이제 그거 가면 이제 이렇게 상자 떼기로 사면 좀 가격이 싸거든요. 그래서 이제 차 가져가 가지고 상자로 사오는데, 이제 요렇게 이제 오렌지를 어 요거는 두 개를 넣은 겁니다. 오렌지 두 개 넣고, 보통은 이제 어 여덟 개를 한꺼번에 이제 제가 하거든요. 그러니까 네 개 믹스기로 갈고, 어, 그러고 난 뒤에 또 네 개 갈고 이제 이렇게 하는데, 요거는 이제 두 개 분량이죠. 그럼 요런 병이 이제 여덟 개 가지고 하게 되면 총 네 병이 나옵니다. 네 병 이렇게 딱 하고, 그럼 여기다가 이제 오렌지 넣고, 그 다음에 물을 좀 부어야 돼요. 그래야 이제 갈리니까. 그러고 난 뒤에 이제 발효식초를 이제 거기다 어 적당하게 넣습니다. 근데 처음 드시는 분들이 막 발효식초를 부어버리면 이제 속이 쓰리잖아요. 그래서 적당하게, 많이 먹는다고 좋은 거 아니거든요. 그렇게 적당하게 이제 넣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고, 그러면 요게 우에가 이제 이렇게 그 건지 때문에 굳어져요. 그래서 드실 때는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이렇게 흔들면 이제 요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어 제가 요런 거 하루에 어 보통, 보통 한 세 병은 먹습니다. 한 병 정도는 이제 남겨놨다가 그 다음날 먹거나 뭐 이러는데, 이제 어떨 때는 네 병 먹을 때도 있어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그 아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누룽지를 먹으니까 배가 금방 고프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막 새벽에 막 두 시, 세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막 설치거든요. 이제 여덟 시 되기 전에 한 여섯 시나 그 정도 되면 배가 되게 고파요. 막 공부하죠. 책 봐야 되죠. 그다음 동영상 만들어야 되죠. 뭐 이러면 이제 배가 고프면 이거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어, 한, 한 병에서 한 병 반 이제 그 정도 먹고, 그다음에 여덟 시쯤 되면 이제 누룽지, 어, 삶아가지고 이제 그 황세란 박사가 해준 그 도시락 그거하고 같이 이제 먹고, 그럼 열두 시 전에 또 배가 고파요. 예, 그러면 이제 열두 시에는 그래서 뭐 점심 이렇게 먹습니다. 뭐 손님들 오면 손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먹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이따가 어, 한 오후 한 네 시 정도 되면 또 배고프잖아요. 예, 이상하게 배가 자꾸 고파야잖아. <laughs> 그래, 배고프면 이제 그때, 어, 요것도 한 병 먹고, 그러면 이제 한 여섯 시 정도 되면 이제 집에 가가지고 이제 저녁 먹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러니까 하루 일과가 먹고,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뭐 이런, 어, 일과입니다. 이제 그렇게, 어, 계속 이제 먹었죠. 음, 먹고.
그리고 막 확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 거는 되도록이면, 어, 막 누그러뜨리고, 어, 다시 일해가지고 또 돈 벌면 되지 뭐 이런 마음으로 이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제가 또 사람들 전화도 정말 많이 받았거든요. 하루에 적게 받을 때 오십 통이었었어요. 적게 받을 때 오십 통이고, 이제 많이 받을 때는 뭐 훨씬 더 그거보다 많았죠. 자, 근데 이제 요즘은 이제 제가 전화 받는 것도, 어, 조금 되도록이면 안 하려고 그럽니다. 왜냐면 이제 이 전화 받으면 이제 좀 좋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뭐 어떤 사람들은 막 또 뭐 이렇게 이제 좀 하여간 뭐 좀 불편하게 하시는, 어, 그런 분들도 있다 보니까 이제 전화가 의외로 또 스트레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어, 제가 좀 피하고, 어, 이러면서, 어, 제 할 일, 어, 이 동영상 만들고 뭐 이거 캠코더나 카메라는 내보고 뭐라 내한테 안 하고 또 이렇게 일하는 걸 저는 되게 좋아합니다. 이거 조곤조곤조곤 일하는 걸 억수로 이제, 어, 좋아하고 있, 하고 이렇기 때문에. <laughs> 어, 자, 여러분들도, 어, 저처럼, 어, 이렇게 이제 과일 갈아가지고 이제 식초 조금 넣고, 어, 이래가지고 한번, 어, 그, 한번 뭐 며칠 먹고, 어, 뭐 좋은지 모르겠다 이러지 말고, 어, 아, 맞다. 여기다가, 어, 식초도 넣지만 균도, 어, 제가 한 스푼을 넣거든요. 한 스푼에 밥 숟가락 한 숟가락 이거 요걸로 해가지고 믹서기 큰 데 있죠. 거기에다가, 어, 이제 식초도 아까 요, 요거 이제 조금 이제 그 오렌지에, 오렌지 네 개에다가 물 한 반쯤 붓고 요거 조금 넣고, 그 다음에 이 미생물 이제 요 유, 저는 이제 유원 플러스를 이제 주로 이제 명색이 제가 사장이 되니까 좀 좋은 거 비싼 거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요걸 주로 먹고, 어, 요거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예, 요거 이렇게 안에 있는 한 스푼 딱 넣어가지고 막 이렇게 해놓으면, 네, 보통은, 어, 전날, 하루 전날 만들어 놓은 걸 그 다음날 먹으면 더 좋습니다. 당일날 바로 만들어 가지고 먹는 것보다는. 그래서 저는 이제 보통 저녁에 퇴근할 때 뭐 이거 이제 만들어 놓고 그 다음날 아침에 오면 이제 그때부터 막 이렇게 이제 마시고 그러거든요. 또 그 다음날 거는 오늘 퇴근할 때 이제 만들어 놓고, 어, 이렇게 먹고 막 그럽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며칠 먹고 뭐 좋은 거 별로 모르겠다 이러지 말고 이제 저처럼 이제 일 년 넘게 한번 먹어보세요. 매일. 어, 단 이제 과일은, 어, 그 철에 나는 것 중에서, 어, 좋은 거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좋다는 거는 싸고 맛있는 거 뭐 이런 걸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과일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럴 때는, 어, 수입 과일도 해도 됩니다. 어, 저는 얼마 전에는 바나나, 어, 여기다가 바나나 하나 넣으면 맛이 더 좋아요. 예, 바나나를 오렌지하고 바나나 딱 넣어가지고 이제 식초 넣고, 어, 저희들 요 균, 어, 한두 스푼, 아, 한 스푼. 그러니까 절대 많이 넣는 거는 저는 권하지 않습니다. 어, 뭐 저는 좀 많이 먹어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뭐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뭐 그한테 이제 처음 드시는 분들은 조금 조금씩, 저는 요, 요 스푼도 크다. 요 뒤에 있는 거 여기다 조금 넣어가지고 먹어도 상관없다. 요거만 해도 미생물 숫자가 어마무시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어, 조금 조금씩 한번 드셔봐라. 어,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오늘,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